미러. 네. 그룹 이름이 미러. 네. 알튼 홈님. 네, 이쪽으로. 팬! 팬. 알튼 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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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해볼까요? 안녕. 알튼. 알튼. 네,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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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쪽, 이쪽, 이쪽. 네, 감사합니다.
해외에서 가장 유명한 보이그룹 멤버이자 배우인 엘튼 웡입니다. 홍콩에서 정말 유명한 아이돌 그룹 미러의 멤버죠. 정말 글로벌한 스타답습니다. 아시아 특별상을 수상하셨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大家好，我係嚟自香港 MIRROR 嘅 Elton。 안녕하세요. 저는 홍콩 보이그룹 미러의 엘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멋진 장 Asia Special Award 받아, no, no, no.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회사 메이커필도 많이 감사드립니다. 한국 패션과 공연 문화에서 언제나 큰 영감 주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항상 많이 배우고 또 존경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다시 여러분 다시 만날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날 어려워요.
그날 위해 꼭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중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.